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는 여자도 증명해야 되는 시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 저도 이 주제를 다루다 보니까 요즘은 거의 소재가 <laughs> 고갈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했던 이야기 또 하고 했던 이야기 또 하고, 물론 추가되는 내용도 있지만 대부분은 중복이 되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꾸준하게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아마 여러분들도 소식을 많이 접했었을 건데 그래도 다행인 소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연세대의 유일한 F사상의 동아리가 신입 부원이 없어가지고 이번 학기를 끝으로 활동을 접는다고 합니다. 반성이 아니고 <laughs> 사람이 없어서. 그리고 여기 단체 이름이 패스포트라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회원들이 최근 경향신문과 인터뷰를 했는데 현재 학내에서 에프니즘에 대한 혐오 분위기가 일상화되었다. 아, 니들이 잘했으면 혐오 안 하죠. 니들이 하도 깽판을 치고 득보다는 실이 많은 행동들을 했기 때문에 분위기가 안 좋은 거예요. 잘 하셨으면 됐지. 잘 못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 에프니즘 동아리에 가입할 마음을 갖기란 쉽지 않을 것. 그 말인 거죠. 그러니까 신입 회원이 없어서 그만두긴 그만두는데 이거는 우리의 잘못보다는 혐오하는 분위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부득이하게 이제 활동을 접는다, 이런 내용인데, 아마 지금 어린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런 동아리에 가입하게 되면 학교 생활에 많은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죠. 이런 데 가입하면 요즘 남자들이 정상적인 여자로 보겠습니까? 아마 왕따 시킬걸요, 남자들이. 꼽주고. 그러니까 아마 여자들도 가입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고 하더라도 안 하는 사람이 많을 거라고 보여요. 일단 오프라인에서는 이런 분위기가 전개되고 있는 거는 매우 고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이제 익명성 밑에 숨을 수 있는, 뒤에 숨을 수 있는 온라인에서는 아직 이들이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지금 스탑럴커죠. 오프라인에서는 일단 숨고 온라인에서는 열심히 키보드 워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들이 없어진 건 아니지만 일단 오프라인에서라도 없어진 거는 다행스러운 현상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뭐 그나마 좋은 소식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분위기가 이렇게 가긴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어설프게 하면 안 돼요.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이제 식민지를 건설했을 때 얘인데, 사람들을 다룰 때는 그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거나 아니면 철저하게 제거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사소한 피해를 입었을 경우에는 보복을 꾀하지만 막대한 피해를 입었을 때는 감히 복수할 생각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동아리에 만약에 가입을 하잖아요. 막대한 피해를 입혀야 되는 거예요. 감히 복수할 생각도 못하게. 일단 온라인에서는 모르니까 오프라인에서 이런 게 보이면 남자들이 단호하게 피해를 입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므로 사람들을 가혹하게 다뤄야 한다면 복수를 걱정할 필요조차 없을 정도로 확실하게 해야만 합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아마 여러분들이 조폭영화 같은 거 보면 이런 대사들이 많이 나오죠. 유사한 대사. 어설프게 밟아버리면 나중에 복수당하기 때문에 확실히 복수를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밟아야 된다. 뭐 이런 대사들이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론 연세대도 그렇고 아마 다른 대학도 뭐 이런 현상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젊은 남자분들이 이런 움직임이 보이면 특히 오프라인에서는 확실하게 밟아주셔야 돼요. 지금 20대 초반, 10대들 남자들 같은 경우는 확실히 그렇게 하는 모습이 보여요. 매우 잘하고 있습니다. 밟을 때는 두 번 다시 복수를 꿈꾸지 못할 정도로 막대한 피해를 입혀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과거 글이긴 한데 올해 5월달 글이네요. 주식 갤러리에 있는 글을 하나 좀 보려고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많은 문제가 있는데 특히 저출산 문제가 가장 심한데 지금 이것이 해결되고 있지 않는 가장 큰 이유가 본질적인 원인에 대해서 회피를 하고 있어요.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laughs> 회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돈만 쓰는 정책을 하고 있는데 첫날 백날 돈을 써봐도 크게 해소는 안 돼요. 왜? 본질적인 원인을 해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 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목은 출산율을 더 낮추십시오 라는 제목이고, 한국은 비이성적인 나라입니다. 한 성별에게 모든 무거운 짐을 지게 하고 있습니다. 모든 생물은 본능적으로 번식을 하고 씨를 뿌려 종의 생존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한국의 출산율은 빠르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무척이나 간단합니다. 이제 한국의 남자들은 여자가 필요 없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살기 어렵다, 경제적 여유가 없다, 둘째입니다. 수컷은 어느 정도의 무거운 짐을 짊어지더라도 힘든 내색 없이 버텨줍니다. 예전부터 그랬고 현재까지도 그래왔습니다. 하지만 그 짐을 짊어지고 희생을 강요받고 모든 걸 감수해도 여자와 엮이는 순간 모든 건 당연한 것이고, 힘든 내색을 보이면 다른 남자에게 몸이나 굴리는, 그리고 이혼으로 한탕하려는 그런 X들, 짐승과도 붙어먹을 X들, 한국의 남자는 이제 알아버린 것입니다. 더 이상 자신의 시간, 삶, 자신의 모든 걸 하등 가치 없는 이기적이고 야만적이며 역겹고 모든 것을 울고 짜고 청소조차 제대로 못하고 조르기만 하는 비업시업 같은 한녀들과 DNA 교류를 하면 자신의 남성성과 삶의 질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는 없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아차린 겁니다. 불공평하고 합리적이지 않은 이 비이성적인 세상에서 더 이상 큰 손해를 감수해가며 새끼를 치고 짐승 같은 지능을 가진 불량 DNA 개체와의 교미를 한다는 건 자신의 종에게 위협이 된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아차린 겁니다. 한국은 출산율이 0.1까지 떨어져도 정신을 못 차리고 뒷방 늙은이들이 그래도 계속해서 남성에게 불공평한 거래를 강요한다면 한국인은 이제 없어지는 세계가 올 것입니다. 전 그걸 바랍니다. 한국은 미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글을 마치셨는데 저는 정상화되기 바라는 입장입니다. 좀 가능성이 조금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정상화되기를 바라는 편이고, 글쓴이의 말씀에 제가 동의하는 부분은 뭐냐 하면 한국 여자들이 정상화되기 전까지는 한국의 미래는 없다. 이거는 저도 동의합니다. 지금 상태로 간다면 혼인 감소, 저출산, 그로 인해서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게 될 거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들이 요즘 보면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이분 말씀처럼 지금 깨어나는 지금 대한민국 여자와 같은 DNA와 연애도 안 하잖아요. 지금 20대 남자들은 연애도 안 해요. 뭐 결혼은 둘째 치더라도 20대가 가장 남자들이 어떻게 본다면 성욕이 넘치는 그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연애도 안 한다니까요. 이거는 대한민국 남자들이 대한민국 여자들에 대한 신뢰가 깨져버린 거예요. 뭐 결혼까지야 남자들이 부담해야 되는 게 많지만 연애는 아니잖아요, 그게. 그런데도 연애도 지금 아마 전 세계로 비교하면 우리나라가 아마 전 세계 가장 낮은 연애일 겁니다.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이 원인은 본질적인 원인이 바로 한국 여자들한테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상태에서 아무리 뭐 몇십 조, 몇백 조를 써봐야 언발의 오줌누기라니까요. 밑빠진 독에 물붓기라니까요. 이 점을 좀 많은 분들이 인식해주고 정치권에서도 이런 거는 좀 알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댓글 보겠습니다. 냉정하게 20대, 30대 한국 여성들을 걸러야 합니다. 세대가 통으로 도태되는 모습을 보여줘야 변화가 생깁니다. 10대도 중고생들은 불안하지만 어쨌든 그쪽은 군대 갈 가능성이 높은지라 라고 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인사이트의 댓글 감사합니다. 일본은 한 세대 정도 <laughs> 버렸죠. 그러면서 일본이 지금은 일본 여자들이 스시녀가 된 거잖아요. 긴 역사로 본다면 30년은 매우 짧은 거죠.
통으로 도태녀가 대거 등장하게 되면 아마 역사적으로 큰 교훈이 남을 거고, 그러면 대한민국 여자들도 좀 어느 정도 뭐 일본의 스시녀처럼까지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정상화되지 않을까. 그러면 대한민국 남자들도 한국 여자와 그리고 연애라든가 결혼도 조금 개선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당분간은 어쩔 수 없다고 봅니다. 매몰차더라도 확실하게 밟을 때는 밟아야죠. 마키아벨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어설프게 밟으면 복수합니다. 보복을 해요. 과거에 일본 남자들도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일본 여자들이 다시 기어오르려고 할 때 확실히 밟았대요. 두 번 다시 기어오르지 못하도록 일본 남자들이 그랬다니까. 한국 같은 경우도 한국 여자들이 요즘 보면은 뭐 F 사상에 대해서 필요하다, 이제는 화해하자, 지금 보니까 연대 페미니즘 동아리 같은 경우도 이제는 뭐 신입 부원이 없어서 없애겠다 이런 흐름이 나오지만 이걸로는 안 되죠. 확실하게 그들이 두 손 두 발을 다 들고 백기를 들 때까지는 가열차게 가야 됩니다. 확실히 20대 남자들 같은 경우는 지금 단호해진 것 같아요. 차가워졌고 물소도 급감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대 밑에 10대 남자들 같은 경우는 더욱더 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든든하다. 그래서 뭐 이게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당분간은 어쩔 수 없이 한 세대를 통으로 대규모 도태가 되더라도 정상화를 위해서는 부득이한 측면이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발 정치권, 기득권, 지식인 그룹에서 이 저출산 원인의 본질이 돈이 아니라니까요. 부동산 이런 것도 물론 영향은 있지만 일자리 이런 것도 영향은 있지만 본질은 그게 아니고 한국 남자들이 한국 여자에 대해서 신뢰를 잃은 거, 이거에 대해서 지금 본질을 제발 좀 아셔야 될 것 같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